독서 토론 수업의 단계별 활동 안내입니다. 도입 단계 질문 만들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도서 제목으로 접근하거나 등장인물로 접근, 이야기식 사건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수 매체를 활용하여 질문을 하거나 중심어로 접근을 하거나 이야기 주제로 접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개 단계 질문 만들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도서명을 말해보고 등장인물을 소개해보거나 줄거리를 말해보거나 교수 매체를 활용한 토론을 하거나 중심어를 활용한 질문을 통해서 말을 하거나 이야기 주제를 통해서 학생의 반응을 끌어낼 수 있겠습니다. 정리 단계 질문 만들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도서명 짓기, 등장인물 평가를 하는 질문을 통해서 학생의 반응을 이끌어내거나 이야기 사건을 재구성해서 학생들이 발표를 하게끔 할 수 있습니다. 찬반 토론을 하거나 상상하여 말하거나 주제를 비평하기를 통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독서 토론 동아리 후속 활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소감 나누기, 다음 도서 선정하기, 읽은 책 광고하기, 토론 평가하기, 토론 결과 기록하기, 다음 토론 준비하기 등으로 나뉠 수가 있겠습니다. 독서 토론 수업 진행 시나리오 예시입니다. 본 시나리오는 전남교육청 전남행복수업 디자인 독서토론 수업 2013에서 발췌 재인용했습니다. 관련한 주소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독서 토론 수업 질문의 예입니다. 그림을 보고 이야기할 때 제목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니? 제목에 지명이 있는 경우에는 어디에 가본 적 있니? 제목을 보고 떠오르는 것을 말해볼까? 그림은 어떤 느낌이 드니? 그림을 보고 궁금한 점 무엇이니? 글 내용 중심 발문하기, 배경 지식 관련한 질문은 이렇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핵심 단어, 무엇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니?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일까? 주인공은 누구고? 왜 예를 들어 피노키오 책이라면 피노키오 코가 길어졌나? 홍길동은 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나? 여러 질문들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내용 이해 접근 발문하기입니다. 친구에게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라고 권하고 싶니? 이와 비슷한 책에는 무엇이 있을까? 나와 주인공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비판적 생각 유도 발문하기는 이와 같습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끝내야 했을까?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작가의 주장은 타당한가? 주인공이 성공한 까닭은 무엇인가? 창의적 생각 유도 발문하기 질문은 예시 질문은 이와 같습니다. 지은이가 이야기하고 싶은 말은 내가 사랑한 사람이 나를 싫어한다면 나를 알아주지도 않은 사랑은 과연 필요할까? 진정한 사랑은 무엇일까?